어? 야, 어.
아, 제발 하나님. 아, 맙소사 형님. 형님 지금 약간 헝사하다 진짜로. 가정 폭파범이신데 형님.
<laughs>
아니, 스파키랑 메나를 잘 활용해주세요. 어, 건물은 내가 봤을 때 이거 효율이 없어.
알겠어, 알겠어.
건물은 내가 봤을 때 좀 힘들어.
건물은 별로야.
어, 건물은 좀 별로고 재밌을 때 쓰고. 자, 여기서 메나 활, 그렇지, 메나 활동, 메나 활동, 메나 활동.
아, 매나로 간다.
옳지.
운동방아.
옳지. 이제부터 진짜 간다. 옳지.
아, 이거 괜찮아. 한 대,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오케이.
그리고 아, 형님, 근데 메나 위치가, 형님 메나 위치,
창봉아 힘내라 하응.
뭘 매너 위치가 해요!
연습표 무릎 지면 클래시로얄
미네, 메나 위치가 좀
어.
접어야죠.
타워 안쪽으로 부탁합니다, 형님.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뒤에 뭐.
부탁할게요.
와, 나 진짜 얼탱이 없네?
형님 원래 클래시로얄은 남 탓이에요. <laughs> 집중해주세요. 메나 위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야.
막아주고 뭐하노?
아, 아, 저 해, 해골 좀, 아, 저 해골 뭐, 뭐, 아, 해골 뭐 하노?
왜요? 해골 왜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나쁘지 않았습니다 형님. 자, 나쁘지 않았고.
아, 예, 예. 예, 예. 너 혼자 안 나빴고요.
아니요, 저도 조금 미, 위치가 조금 미스긴 했어요.
오케이.
네, 조금 미스긴 했는데. 로켓 설마 설마 잠시만.
요, 요, 요 로켓으로 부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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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오케이. 아이, 저 요 정도 계산합니다.
어, 나 코스트 코스트 뭐하고 있었노? 자, 좋아요. 좋습니다. 이럴 때 좋죠. 아, 좋죠.
자, 요거로 막아줘야죠.
그렇지. 엘바 있고. 나이스.
야, 큰일 났다.
아이, 안 큰일 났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혀 안 큰일 났습니다.
나갔다, 이거.
어, 나가긴 나갔어요.
오케이, 괜찮아.
나이스. 이거 이깁니다. 이겨요.
자, 이겨, 이겨요.
아, 볼러. 잣됐는데.
폭타 좀 끌어주고.
어?
아, 야, 이거 진짜, 타워 진짜 의미 없다. 야, 저희 쌍볼러가 진짜 세다.
어?
어떻게, 이거? 야, 이거 로켓으로 일단 막자. 야, 이거, 어. 흑우 패스!
형님! 아니, 아니, 이거 위치 바꾸자.
슈퍼세리 큰 그림!
아니, 이거 잘못됐다.
흑우 패스!
바꾸자. 형님, 바꿉시다.
흑우 패스!
형님, 내가, 내가 수비할게.
어?
내가 수비할게요. 형님!
아, 싫어요, 싫어요.
형님!
아, 싫어요.
아,
기다려봐요. 아, 제가 수비할게요. 기다려봐요.
오케이.
바꿀게요, 제가 덱을.
어, 좀 바꿔주세요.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이거 이래갖고 안 돼.
이거 안 돼, 아.
완벽 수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 월드컵에 이훈재급 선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이거, 이제 전승 못하면 클래시 로얄 접어요.
오케이, 확인. 그리고 이제 그런 위험한 발언 하지 마시고 집중하세요.
제가 한 가정을 지켜드릴게요.
오케이, 확인. 확인. 나, 그렇지.
볼러 나왔어, 볼러.
볼러 나와야 돼. 진짜 볼러 무조건 나와야 돼. 그렇지. 램라이더의 최고 카운터는 볼러야.
그렇지. 야, 근데 저 더, 진짜 세다.
와, 볼러 진짜 이희휴 실화냐?
저게. 와, 두 마리니까 죽는다, 저게.
이희휴 실화냐?
와.
아, 어, 실화야?
이유, 이유.
형님, 이거 반사격이 이후에도 되겠다.
그러네.
왼쪽 준비.
볼러가 끝났으니까 이제 메가나이트로.
안쪽으로. 옳지. 이제야. 아, 그렇지. 이제야 파악했다. 어, 그렇지.
아이, 저 다 알죠, 알죠.
그거지. 자, 형님 들어갑니다. 형님 들어갑니다. 포민이 들... 자, 갑니다, 형님. 끝났지?
저 좀 무린 것 같은데, 어, 저기요.
어, 네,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형님. 괜찮아요. 온돈방아 존나 빨라졌어요. 온돈방아 빨라졌고.
저 인드를 잡아야 되는데?
어, 인드, 아, 아스 있죠.
오케이.
흥민급 드리블링. 자, 저 죽여주고.
저 잡고, 페카. 잡아, 일단.
와, 근데 랩라이더 저렇게 들어오니까 아프다, 생각보다.
오케이. 아프지? 안 맞을 수가 없어, 저거, 일단.
자, 요거 마무리 해주고. 아,
자, 폭탄 하나 남겨뒀고, 인드.
끝났다, 이거.
오케이.
와, 잣됐다. 육, 야, 몇 코스트 버렸어. 와, 잠시만. 야, 랩라이더 저거 너무 아프다. 볼러, 볼러, 왼쪽 볼러. 볼러.
아, 근데 저게 잡힌다니까, 저게? 너무 덫이 세가지고, 폭탄 있어서 괜찮아.
볼러, 볼러. 어, 세다, 세다, 세다. 형님, 방금, 이, 아, 귀 아파.
어?
형님, 손해배상, 손해배상 청구 좀 할게요.
<laughs> 왜요, 왜요, 왜요? <laughs>
아, 귀 아파. 아, 잠시만, 이거, 이거, 보, 매, 아니, 아니, 형님, 매나, 매나.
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아, 분노.
이야토!
그렇지.
오케이.
아, 진짜 상대방 못해서 망정이지.
아, 막았다.
절단 날 뻔했다, 진짜.
야, 진짜, 창봉이가, 아, 어, 잘했어요.
형님. 형님.
왜요, 왜요?
아, 잘했어요. 괜찮아요. 지금 육 승 영 패입니다. 육 승 영 패예요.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네, 나쁘지 않아요. 육 승 영 패.
우리 타워 두 개 다 살리고 끝났어요.
그죠? 두 개 다 살렸죠?
응.
볼, 인들은 내가, 아, 일드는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좀 애매한데? 괜찮나? 일드가?
아이, 나쁘지 않아. 근데 이 스파키가 진짜 별로라니까, 이게?
나쁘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형님. 제가, 제가 컨트롤 해주잖아. 뻥.
아니, 이게 한 방에 못 죽여서.
어, 형님. 근데 한 방에 못 죽이는데, 봐봐요. 형님, 보여줄게요. 형님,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게요.
어?
왜, 자, 스파키 살았잖아. 역공 갈 때. 자, 지금 얼굴 나왔고. 자, 얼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발키리 저거 지금 필요 없어요.
자, 이거 이, 어차피 이쪽으로 이제 올 타이밍이라 블록 깔아둬도 돼요. 아, 근데 저 로켓병이 문제다.
No problem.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와, 저 로켓병 계속 사네?
형님, 지금 막아봐봐요. 막아봐봐요, 형님. 옳지, 나이스.
오케이. 폭탄 하나는 남겨놓는 센스.
깨주고, 그렇지.
아, 저기도 맨날 있네.
일드 대신 감전마법 괜찮다고? 저거만 막으면 돼, 어찌됐든.
아, 여기서 피타고라스가 지금 맞는 상황. 어, 토네이도. 아, 그랬지. 토네이도 있으면 된다. 옳지. 토네.
야, 안 된다, 안 된다!
와, 안 된다.
야.
형님, 이거 안 된다. 이거 이렇게 되면 안 돼. 이거 잣됐다, 이거.
야. 야, 저게.
이, 이, 아니, 일드가 녹아버려.
그니까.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그 온도 막아, 막아야 돼.
저게 더, 덫에 녹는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알았어, 알았어. 내가 저, 저, 저거 막아야 돼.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확인. 나이스 판단이었어, 형님.
이따 이거 빨리 끊어봐. 로켓, 로켓 있거든? 아, 볼러, 볼러, 볼러. 이유!
아씨!
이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막아, 막을 수 있어. 막았어, 막았어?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코스트 모으면서, 코스트 모으면서, 코스트 모으면서.
막았어, 막았어. 이거 로켓으로 무조건 막아야 되거든?
오케이.
어? 야, 어.
아, 제발, 하나님. 아, 맙소사, 형님. 형님, 지금 약간 컹사하다, 진짜로. 컹사하다, 진짜. 진짜 컹스 형님. 컹사합니다.
<laughs> 야!
컹스해요.
먼저 보자, 먼저 보자! 먼저 보자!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나 지금, 나, 깜, 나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아, 막을 수 있다니까?
자, 포미닛, 나, 포미닛 나왔어요. 궁극의 필살기 나왔습니다.
아.
포미닛. 자, 저거만 막으면 돼요.
자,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저거만 막으면 돼요. 막, 막으세요, 형님. 막으세요. 아니, 아니, 반대쪽.
어, 야, 스파키 잘못 났다.
어, 맙소사, 이거.
<laughs>
저, 저, 제발, 하나님. 형님, 볼러. 볼러.
이유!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네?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유, 아유, 가정 파괴, 형님, 진짜 로켓?
저기요! 말 좀 하세요.
집중 좀 해주세요, 형님, 진짜. 아니, 집중, 형님, 사, 조금만 집중해주세요.
아, 알겠어요.
네, 이제, 이제 진짜 진심으로 집중해주세요.
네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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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누가, 누가 지고 싶어서 지나요? 근데 로얄은 접으시는 거예요?
아니죠, 형님. 형님, 또 그렇게 되면은, 이게, 그 부분은 이제 우리
창봉아 힘내라 하은.
네, 안 왔어요.
편집, 네, 편집합니다. 네. <laughs> 저 부분만 딱 날릴게요.
아, 이, 이 편집자 형님 나 생겼다고 이제 막, 어?
자, 제, 네, 제대로 막아주세요, 형님. 제대로 막아주시고.
편집점 잡는 거 봐. 볼러 썼잖아요, 지금. 다 막아드릴게요.
여기 집중 좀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와, 이거 야, 볼러도 녹는데, 이거. 미쳤다. 감전에 녹아뿌는데?
야, 진짜. 야, 볼러가 죽어. 저 노답이네?
저 좀 무시하고, 가만히 있어봐.
야, 이거 팩, 잠깐만. 이거 일단 잡을게.
오케이, 페카 해봐, 페카 해보세요.
통나무 감정 로켓 홀러매나 선물 두 개로 갑시다.
한 대. 뒤에도 한 대.
아니, 그게 이게, 이게 좀 애매해.
오케이. 괜찮아.
가만히 있어봐, 가자.
야, 저거, 일드, 야, 일법 괜찮다. 일법.
부비부비. 끝내 조져버리자. 야, 가자.
자, 일단 오른쪽, 오른쪽 줘야겠다, 이거. 오른쪽 맞자, 맞자.
아, 분노 나이스.
오른쪽 맞고,
공격은 내 담당이니까.
스파키로 가자.
끝내서, 그 공격, 그렇지.
오케이! 야, 내 팩, 페카가 다 했다. 어떻게 생각해?
아, 진짜. 우리 도티 형님, 진짜, 어?
어? 내가 공격과 수비를 다 했네?
아, 형님, 나이스!
와.
형님, 이대로만 집중해주세요. 형님, 형님, 이대로만 집중해주세요.
가페카 보소?
나이스 했습니다.
아, 예, 예, 예.
이 승 남았어요.
아, 예, 예.
이승.
상대방 흑, 쌍흑우 패스. 자, 고였어요, 애들. 고였어요.
자. 이거 페카, 페카가 괜찮은데?
고였다.
볼러를 일단 막았고요.
너로, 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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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러. 예, 볼러. 해주잖아, 이거.
알았어요!
해주잖아.
알았어요! 아, 정말.
그렇지, 해주잖아. 해주잖아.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악으로 끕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야, 그거, 오케이. 아, 그거 잘 끌어야 돼, 저거.
네, 알고 있어요, 형님.
타이밍.
알고 있어요. 요쪽으로.
그치. 좋았어.
아씨, 뭐야, 무슨 일이야.
야, 야, 뭐하냐! 야! 이거 접어, 너 접어, 이거. 이건 접어야 돼.
역전 가능하죠. 역전 가능합니다.
야, 일단 페카로 어떻게 조져보자.
아, 제발, 하나님. 아, 마법사, 마법사.
오케이. 조져, 조져보자. 괜찮아, 괜찮아.
마법사가.
야, 근데 저, 인, 인드 막아주고.
옳지. 아, 인, 오케이.
페카, 페카가 다 한다. 와!
나이스, 깼다. 역전했지. 역전했지.
좋아.
역전했지. 장님, 매나 준비. 매나 준비.
자, 매나 갑니다.
네, 좋아요. 매나 좋습니다. 매나 좋아요. 온돈방아 위치 좋습니다.
온돈 방아!
위치 좋아요.
온돈 방아!
와, 레메 저 더럽게 세네.
우와.
괜찮아요. 당황하지 마.
폭탄 타워?
그렇지. 여기. 아싸, 그렇지.
아, 그렇지!
와, 저, 폭, 형님. 로켓. 아, 제발, 타이밍. 와, 미쳤다, 진짜. 오, 나이스. 아, 진짜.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괜찮아, 괜찮아.
제발.
포기하지 마.
톡. 아싸.
괜찮아, 괜찮아. 쓰리 크라운, 우리 쓰리 크라운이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부셔라! 오케이!
공격은 나의 몫이니까.
토네이도가 다 했다.
공격은 나의 몫이니까.
와, 토네, 토네이도가 다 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어떻게 생각해?
아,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 그, 어, 맞아. 토네이도가 다 했어. 자, 토네이도가 다 했는데, 마지막 판 집중해주세요, 형님. 마지막 판.
<laughs>
이대로만 해주세요. 이대로만.
아, 예, 예, 예.
네네, 이대로만 해주세요.
아, 예, 예, 예. 갈게요.
네네, 집중하세요. 자, 볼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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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러.
볼러.
네, 볼러.
간다.
볼러. 어, 그렇지. 저 악으로 이번에 진짜 제대로 끌게요.
홀, 어.
저 제대로 끕니다.
오케이. 아까 그 얼굴 어그로 실패해서 좀 위험했던 거 기억나죠?
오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오케이, 확인. 악으로 미리 끌어주고, 음, 창고볼린 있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스까지 있고, 어, 괜찮아. No problem. Nice.
괜찮아요?
음, 나, 나쁘지 않았어요. 저거만 막으면 이깁니다. 끝났어요.
저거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매나 있어, 매나 있어.
저거, 저, 어, 메나이스, 나이스. 아처에, 오케이. 자, 또 빠졌어요. 저 악으로 다시 제대로 끕니다. 제대로 끌어요.
와, 안 박힐 뻔?
저 악으로 끌게요. 보여드릴게요, 형님.
오케이.
드리블링의 제왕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저 얼음 썼어.
괜찮습니다. 어, 그렇지. 이번에 폭타 좋지. 이번에 폭타 좋지.
어?
음, 폭타 좋아. 아스로 톡 해주고 멈춰주고 돌진 멈춰주고. 그렇지.
오케이.
데미지 살려주고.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싸, 한 대 들어갔다.
막을 수 있어. 아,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네, 괜찮아요.
예.
자, 이거 삼크까지 밉니다, 이거. 자, 삼크까지 밀어요.
때려주고.
어, 나이스. 상대방, 아, 저, 방금, 형님, 방금 상대방,
볼러 있어, 볼러 있어. 어.
로켓, 도티급 로켓.
상대가 실수했지?
도티급 로켓.
뭐라고요? 아, 뭔 소리예요.
자, 삼크, 이거 삼크입니다.
아, 끝났다.
이거 삼크예요. 이거 삼크예요.
야, 삼크다. 페카 가, 그냥.
삼, 상대방 없어요, 없어요.
끝났어.
괜찮아요.
야, 폭탄 타워 깔어.
근데 집, 아, 형이 이거 그러다 진다. 형이 그러다 집니다. 예, 그래, 끝까지 집중해서 이거, 이거 잣됐네.
<laughs> 어?
이거 잣됐어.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진짜 큰일 났어, 이거. 온도방을 찍어야 돼요. 무조건 온도방을 찍어야 돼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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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네, 온도방을 찍어야 돼요. 온도방을 옳지. 옳지. 등 갈려주고. 등 갈려주고.
지금, 지금 괜찮아.
어, 괜찮아요. 나쁘잖아.
사백, 사백 남았어. 로켓, 로켓, 로켓으로 끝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진마법 있잖아요. 어.
아, 지진. 아.
지진, 지진마법 있잖아요.
아! 마무리.
근데 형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와, 형님 덕에, 형님 덕에 지금 몇 승 한 거야, 지금.
<laughs> 우리 흑우 패스 한 번 썼나?
안 썼어요. 무슨 소리예요? 언제 썼는데요, 저희가?
아, 흑우 패스 안 썼어, 우리?
아, 저희 다이렉트로 왔어요, 형님.
저는 썼거든요.
네?
제가 일 패 한 상황에서 시작한 거라.
아, 겔라랑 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퀵매치로 했다가 일 패하고.
<laughs>